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아직 공사 중이라 주변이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총 12세대가 분양될 예정인데 현재 한 세대 지금 완공돼 갖고 먼저 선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지는 100평이고요. 건평은 57평입니다. 방 3개, 욕실 3개, 대형 다락방이 있는 현장인데요. 추가로 방 2개와 욕실을 추가할 수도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거는 실내에 가서 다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거실 쪽에 이렇게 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주방 쪽에도 폴딩 도어 되어 있고, 다용도실 뒤쪽으로 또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은 다 석재 테라스로 마감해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요. 나중에 활용도가 아주 높겠습니다. 그 부분도 실내에서 다시 안내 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이 세대에서 보시면 요 뒤쪽으로 해서 요 길로 해서 12세대가 더 분양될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고요. 개별정화조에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8억 5천만 원이고요. 세대 앞으로 이렇게 주차 공간 2대 지상 주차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문 저 앞쪽으로 이렇게 설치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면도로가 충분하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차는 이 집 앞으로 해서 한 4대 5대 더 추가로 충분히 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또 자차로 5분이면 초등학교라든가 생활 편의시설 다 가실 수 있겠고요. 이 현장은 광주치고는 되게 언덕이 없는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지도 아주 좋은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분당까지는 자차로 15분 정도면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요 근래에 분양하는 주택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고요. 또 마당도 지금 요 트럭 때문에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아쉬운데요. 마당도 꽤 넓게 나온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상주 직원이 없기 때문에 방문하실 때 미리 연락 주시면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신발장입니다. 좌측으로 4칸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4칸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신발장 위쪽으로 수납하는 공간이 있어서요. 마스크라든가 차키 보관하시기 좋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폴딩 도어 쪽으로 해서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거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실링팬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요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2m 50cm 정도 돌데크 깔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렇게 썬룸을 만드신다거나 아니면 예쁘게 테라스 꾸미신다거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다이닝 공간과 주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탁 자리 되어 있고요. 조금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블 대리석으로 요즘 아주 인기 많은 아주 이쁘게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1구 인덕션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인덕션 3구짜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광파 오븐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식기세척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그리고 주방 쪽에도 이렇게 폴딩도 따로 또 되어 있고요. 마당에서 식사하실 때 절로 바로 음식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이쪽에 또 수납장하고 다용도실이 잘 되어 있어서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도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뒷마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마당 쪽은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다 석재 테라스로 깔아드릴 예정이라서요. 이쪽도 뭐 창고 공간이라든가 썬룸 따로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하고 거실 안내 드렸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면대 있어서 손 씻거나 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집의 시그니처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3층까지 쭉 예쁜 조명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1층 욕실입니다. 보시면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1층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면 아까 제가 그 주방 쪽에서 안내드렸던 그 석재 테라스 깔아드린다는 쪽 있잖아요. 그쪽하고 같이 연결돼서 이렇게 문 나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에 또 창 나와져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쪽 창은 이제 동향이 되겠죠. 그래서 1층 전체적으로 다 안내 드렸고요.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강화유리로 잘 마감해 놨고요. 2층 안방입니다. 이쪽에 화장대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수납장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욕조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으면서 이쪽에 샤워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평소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욕조도 사이즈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 아이랑 같이 씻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환기창 좌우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수납장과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이쪽에 붙박이장으로 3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드레스룸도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2층에 욕실과 두 번째 방 안내 드리겠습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2층 공용 욕실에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 총 방은 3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층에 하나, 2층에 안방과 작은 방, 욕실 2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은 현재 이렇게 작은 이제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 지금 사다리 있는 쪽으로 해서 보조 주방과 작은 냉장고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층고는 2m 50 정도 충분히 나오는 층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다락방이 있는데요. 다락방은 보시면 좌우로 분리해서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냥 넓은 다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방을 원하시면 5개까지 만들 수 있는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또 넓은 다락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 지금 작은 요 환기창 나 있는 대로 해서 욕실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릴 예정인데요. 그래서 지금 밑에도 바닥 공사도 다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욕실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층고는 가운데는 한 2m 50 나오고요. 끝에 쪽은 한 1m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3층에 또 테라스 공간, 이 집은 마당이 넓어서 사실 테라스가 이렇게 필요하진 않은데요. 그래서 추가로 더 테라스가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이쪽에 펜스 설치는 안 됐는데요. 펜스 설치해 드릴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말 가성비 좋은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